네, 안녕하세요. 장군입니다. 오늘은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어, 일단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많이 좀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오늘 제가 이 방송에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간단하게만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동평균선이란 보통 엔 일, 엑스 일이라고 하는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 엔 일은 과거 엔 일의 종가름이 뭐라는지 모르겠죠? 그러니까 그냥 오일선이면은 캔들, 날봉 기준으로 캔들 다섯 개의 평균값이, 평균값이 나타나지는 그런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평균 가격과 평균 시간. 이해됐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삼 일, 내가 삼 일 이동평균선을 설정했으면은 어, 앞서 최근 캔들부터 시작해서 세 번째까지 십구, 이십일, 이십일 값이 다 더하면은 얼마예요? 사십일, 십구, 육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육십을 삼으로 나눈 값이 이동평균선 삼 일의 값이 됩니다. 현재 시점에서. 그래서 이동평균 값은 이십이 되는 거고 삼 일선 기준 이십. 이해됐죠? 아시겠죠? 여기까지. 그 다음날 가격이 이십이로 마감이 되면은 다시 삼 일 이동평균 값은 이십일 더하기 이십 더하기 이십이 나누기로 해야겠죠. 왜냐면은 여기서 그 다음날 가격이 이십이가 생기는 거니까 십구 일은 제외하고 다시 이 세 개로서 평균을 내서 삼 일 값에 이십일이 되기 때문에 이동평균 값은 이십일이 됩니다. 삼 일 기준. 이렇게 구하는, 이렇게 구해지는 거고, 이러고 공식 같은 거는 그냥 몰라도 돼요. 그냥 이렇다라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육십 일선 기준은 뭐예요? 날봉 기준으로 캔들 육십 개. 뭐 이게 한 시간 기준으로도 한 시간 봉 가서도 캔들 육십 개 기준으로 평균 값을 낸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동평균선의 종류는 좀 다양한데요. 일단 단순 이동평균 엠에이, 에스에이, 지수 이동평균 이엠에이. 요즘 이제 이엠에이를 많이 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엠에이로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알트 기준으로는 엠에이 보고 비트는 이제 이엠에이 가끔 참고하는 편입니다. 굳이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엠에이 보세요. 엠에이 초보자분들은. 자, 자 여기서부터는 좀 이제 적으시면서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일선, 일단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 백이십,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다 안 적었는데 이백사십일선까지 정해놓고요. 오일선은 단기 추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 단기 추세선으로 오일선을 놓고 있고, 이십일선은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선이에요. 지금 이번 불장 때도 보시면 이십일선 기준으로 추세를 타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볼린저 밴드라고 아시죠? 볼린저 밴드. 이렇게 upline, downline, 이 미들 라인에 있는 이 선을, 이것도 이십 일 기준인데요. 그러니까 볼린저 밴, 볼린저 밴드와 이동평균선은 추세 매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용이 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 이십일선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하는 부분이에요. 저는 지금 생명선, 중기선, 심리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세 매매를 할 때 가장 큰 작용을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육십일선 마찬가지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인데, 이건 이제 중기 추세선, 수급선, 추세 전환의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보고 있어요. 육십일선. 그러니까 저는 이 이십일, 육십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 백이십이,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도 있는데, 이 백이십일부터는 이제 장기, 중장기 추세로 보고 찐 상승이면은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이제 돌파하는 그런 현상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그 이백사십선은 제가 이제 하데스 선이라고 칭했거든요. 하데스, 하데스. 좀 약간 죽음의 선이라고 제가 칭했는데, 이것도 좀 이따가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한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정배열이라는 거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오, 십, 이십, 육십 뭐 이렇게 설정을 해놨을 때 그냥 이 낮은 순서대로 가장 위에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거든요. 이렇게 오일선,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이런 식으로 낮은 선들이 그 위에, 그러니까 숫자 낮은, 그러니까 단기적인 단기 이평선들이 장기 이평보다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배열은. 반면에 역배열이라는 거는 지금 이제 아마 이번 거의 한 백 일 동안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많은 알트코인들을 이렇게 역배열 상태로 돼 있었을 건데요. 장기 이평선이 붙어 이제 위에 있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왜냐면 단기 이평선이 아래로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단기적으로는 계속적인 이제 거의 백 일간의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알트들이 계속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빠지는 값을 계속 평균화하다 보니까 단기 이평선은 가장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백사십 선 기준 장기 이평선이 왜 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앞전에 우리가 일월부터 사월, 오월까지 상승장이었잖아요. 그때 값들도 다 같이 포함을 하고 있는 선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평균치가 높기 때문에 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뭐 매매에 있어서 골든 크로스, 뭐 데드 크로스라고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뭐 굳이, 그러니까 이평선이란 건 굳이 후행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게 골든 크로스 모양을 보인다 하더라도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되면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형상이 있기 때문에 후행입니다. 일단 무조건 본인이 보고 있는 차트 안에서 오일선이 이렇게 있고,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럴까? 아, 이렇게 지금 이 상황이, 이 만약에 이 연두색이 육십일선이고 이게 이십일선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십일이 육십일보다는 단기 이평선이죠. 그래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돌파했을 때, 돌파했을 때 이거를 골든 크로스라고 하는데요. 이 평선의 특징은 후행성이기 때문에 요렇게 돌파를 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가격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게 되잖아요. 봉 마감 직전에 다시 빠지면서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이 올라왔던 선이 골든 크로스가 되는 게 아니라 다시 내려오게 되면서 이런 모양이 돼요. 다시. 이해되셨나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후행이기 때문에 올라갔더라도 봉 마감을 어디서 해주는지 지켜보시고 컨펌이 제대로 나야 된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이 부분. 그래서 만약에 지금 차트를 봤는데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줬다. 어? 그럼 진입, 어, 이건 무조건 진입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끝까지 봉 마감을 지켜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봉 마감을 하고 제대로 안착을 하고 올라와 주는 거 보고 진입을 하셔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안전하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매매이기 때문에 혹여나 골든 크로스를 발견하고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진입을 하더라도 손절 같은 경우는 그냥 봉 마감이 아래에서 내려오면은 선이 다시 올라왔다가 꺾이면은 그때 그냥 빠르게 손절을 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금. 자, 데드 크로스는 반대예요. 단기 이동 평균선이 장기 이동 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하향 돌파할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또 단기가 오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있으면은 이 오일선이 가격이 계속 빠지다 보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평균치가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내려가다가 결국에는 이 이십일선을 뚫고 내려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뚫고 내려가요. 이게 데드 크로스예요. 짧은 선이 긴 선을 돌파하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 선을 데드 크로스로 합니다. 이럴 때는 이제 가격이 하락 추세로 점점 바뀌는구나를 바로 캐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만약에 곧 위에, 위에서 매-, alt 매수를 하셨더라면 조금 정리를 하는 편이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는 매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 저는. 자, 이것도 밀집도 분석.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이평선들 간의 간격이 멀어질수록 기존 추세가 지속이 돼요. 이거는 또 차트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렇게 만약에 정배열로 가고 있다 하면은 이게 만약에 상승 추세잖아요. 그러면은 이 간격들이 있죠. 이평선들의 간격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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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집니다. 왜? 가격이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이 당장 오일선 평균만 해도 엄청 높아지겠죠, 당연히. 그러면서 이 밑에 가격들도 점점 점점 따라오기 때문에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간격이 좁혀진다면 추세 전환에 가까워진다는 소리인데, 자, 이거는 기본이에요. 수렴이라는 거는 모든 흐름이 점점 점점 모이게 되면은 방향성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삼각 수렴이라고 아시죠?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방향성이 점점 모이게 되면은 아래든 위든 방향성이 나오는 걸 아시잖아요. 모든 차트는 수렴을 하게 되면은 곧 방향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도 한 점으로 모이게 되면서 수렴을 하면은 추세의 반전을 고려해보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죠. 아시겠죠? 자, 이동평균선의 진행을 잠깐 이제 간단하게 볼 건데, 정배열에서 상향, 간격이 벌어지면서 상승 추세의 가속, 유동성 공급의 저하가 되죠. 점점 이제 이게 계속 오를 수만은 없단 말이에요. 차트라는 게. 유동성의 공급이 줄어든다면 들어오는 자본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가격을 끌어올릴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모, 그 모멘텀이 줄어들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상승의 모멘텀이. 그래서 점점 이 간격들이 올라오면서 다시 간격이 점점 줄어들면서 수렴을 하는 추세 전환을 보여주는 흐름을 보여주겠죠. 이동평균선이 점점 수렴을 한다. 그리고 밑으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결국에는 상승 추세도 이 오일선부터 이렇게 꺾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역배열 상태로 진행되면서 추세가 점점 바뀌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이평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실제 이제 업비트 차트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스택스, 스택스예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 자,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일 편은 요 정도에서 개념 정리로 마무리를 하고요. 이 편에서는 이제 실제 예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